한번 먹어보면 무조건 재구매를 하게 된다는 노브랜드 닭꼬치를 가져왔어요. 닭다리살로 만들어졌고요. 잡내도 없고 살이 통통하고 부드러워요. 저는 주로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데요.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하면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 데리야끼 닭꼬치는 우리가 아는 데리소스의 단짠단짠한 그 맛이에요. 아는 맛이 더 무섭다고 먹다 보면 계속 들어가더라고요. 매콤 닭꼬치는 신라면보다는 덜 매운 달달한 매콤한 맛이고요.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데리야끼 맛보다 이 닭꼬치를 더 좋아하시더라고요. 데리야끼 파 닭꼬치는 보시다시피 양념 색깔도 연하고 맛도 좀 싱거운 느낌이에요. 데리야끼 닭꼬치가 좀 짠 편인데 싱겁게 드시는 분들 입맛에는 잘 맞을 것 같아요. 제 입맛에는 역시 데리야끼 닭꼬치가 제일 맛있네요. 채소를 넣어서 닭꼬치와 함께 볶아주면 그럴싸한 요리가 완성되네요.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죠? 노브랜드 닭꼬치 완전 강추입니다. 끝!